전원주택 꿀팁 3가지. 전원주택 고르는 원칙을 알면 후회는 없다. 잘못 고르면 기쁨보다 전원생활 고통이 더 클 수 있다. 매입 신축 전에 꼭 확인해야 할 사항 정리.
전철, 기차역 등 대중교통병원, 초, 중, 고교, 마트, 시장 접근성 편한 곳. 노년층이 거주할 곳에는 병원이 너무 멀지 않아야 한다. 도서관, 문화시설, 공원 가까우면 더 좋다. 공해나 소음 없고 공기와 물이 깨끗한 곳은 기본 중의 기본. 주변에 혐오시설 없고 홍수산사태 화재 재해위험이 없는 곳. 전원생활 만끽할 경치 좋은 곳이되 경사도 급하거나 이웃집과 거리가 먼 너무 호젓한 곳은 피하기.
상하수도는 기본, 도시가스까지 있는 곳이면 더 좋지만 비싸다. 직장까지 출퇴근 1시간 이내면 최고. 초중생 자녀가 있다면 도보 등교 가능하고 고교생 대학생 자녀에겐 대중교통 1시간 이내인 곳이 좋다. 전원주택도 승용차 동시 왕복 교행이 가능할 정도로 진입로가 좋아야 한다. 진입로가 너무 좁거나 길면 겨울철 제설 작업이 어려울 수 있다. 현지인의 텃세가 걱정이면 외지인이 많은 동네가 좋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는 내구성이 훌륭하나 상대적으로 비싸고 목조 주택은 냉난방 열 손실이 적은 집이 좋다. 집이 불필요할 정도로 넓지 않아야 한다. 서울 수도권 출퇴근 생활권이 아닌 곳에 전원주택이 너무 넓고 고급이면 나중에 제값받고 매도하기 어렵다. 집 위치와 구조가 계절에 적합해야 한다. 남향으로 겨울에 햇볕 잘 들고 여름철에는 침수습기 차단과 모기 등 벌레 접근을 막아줘야 한다. 보일러 난방비를 따져보고 땔감 구하기 쉬운 곳은 화목난로까지 갖추면 금상첨화로 좋다.
1가구 1주택 양도세 감면에 지장 없게 신경 써야 한다. 주택 한 채 보유자가 상시 거주가 아닌 주말 휴양용 전원주택을 구입 신축할 때는 기존의 1가구 1주택에 양도세 감면에 지장이 없는 지역을 택하거나 자녀 명의로 등기하고 분가 주민등록을 하는 등 합법적인 절세 방법 찾아야 한다. 차고가 없는 야외 주차 구조면 승용차 관리가 번거롭다. 정원과 텃밭 관리도 손쉬워야 한다. 잔디마당이 너무 넓으면 봄, 여름, 가을 벌초 등 가꾸기 힘들고 텃밭도 너무 넓으면 부담된다. 법적 문제 확인은 기본이다. 신축 허가 가능한 곳인지, 위법사항 없이 건축되었는지, 추가 건축이나 증축 확장이 가능한지 확인해야 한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부동산 정보 TV GoldOK를 제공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